여러분 안녕하세요. 첫 번째 촬영을 해볼 거예요. 자, 보이시나요? 마른 장미, 마른 장미. 제가 말렸는데 잘 마른 것 같아요. 자, 숨튜브에 왜 숨이냐? 숨 한번 쉬어볼까요? 자, 전 그림 전문가가 아닙니다. 취미로 그림 그리고 있고요. 항상 그림 그리고 좋아했어요. 짜잔, 이거 한번 봐볼까요? 잡히나요? 0.2. 0.2 흔하지 않죠? 얼마 전에 구입했어요. 자, 한번 이걸 통해서 여러 가지 펜이 있는데 써서 한번 그려볼게요. 마른 장미라 마른 장미 그리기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그냥 그릴까 싶어요. 첫 촬영이잖아요. 이 숨튜브를 진작 만들었는데 저기 촬영을 안 하고 있었어요. 그냥 갑자기 만들었는데 왜 숨이냐? 우리가 숨 쉬고 살잖아요. 숨. 한숨도 있고 숨도 있고 살기 위해 쉬는 숨도 있고 다양하잖아요. 네. 누구나 살다 보면 숨이 막힐 때가 있고, 그러다 보면 뭐 숨을 답답해서 뭐 쉬고 싶고 말하고 싶고 뭐 이럴 때가 있잖아요. 근데 뭐 극내성적일 수 있고 또 아니면 환경이 그럴 수도 있고, 누구에게 말하긴 그렇고 말 안 하자니 숨이 막히고 뭐 이럴 때, 그래서 넌지시 그럴 때마다 이 카메라를 한번 시켜볼까. 뭐 재주, 뭐 별다른 재주는 없어요. 뭐 그림 잘 그리신 분들 언제 많으니까. 근데 저는 약간 이런 어렸을 때부터 이제 따라 그리기를 굉장히 좋아해서 저희 강아지들이에요. 좋아하다 보니까 사물을 굉장히 많이 따라 그렸던 것 같아요. 그냥 별 생각 없이 그냥 그려지네? 똑같이 그려볼까? 뭐 이런 식으로 뭐 그냥 어렸을 때는 마구잡이로 그렸어요. 근데 또 나름대로 재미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또 조금씩 이제 따라 그리는 게 이제 눈썰미 있게 잘 그려지기도 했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그림을 그리면 약간 답답한 마음이 좀 우울한 마음이 가라앉았다. 그랬었기 때문에 그림을 그리면서 첫 번째 촬영을 시작합니다. 얼마 전에 촬영을 하고 싶었어요. 왜냐면 숨이 탁탁탁탁 막힌다고 하죠. 탁탁탁도 아니에요. 그냥 콱콱 막히는 거죠. 콱콱 막히는 일이 있었어요. 저는 82년생이에요. 얼마 전에 꽤 오래되전에 영화가 한번 나왔었죠. 82년생 김지영인가? 그걸 참 감명 깊게? <laughs> 굉장히 많이 울면서 봤어요. 그냥 왠지 내 마음 같기도 하고 왠지 아무튼 그런 마음이 들어서 굉장히 많이 울면서 봤어요. 근데 그래서 이 숨튜브를 만들어 놓고 별로 촬영을 안 했었는데 갑자기 촬영을, 제가 혼자 있는 시간이 별로 없어요. 늘 아이들이 같이 있거나 막 이러니까. 근데 오늘은 좀 조용한 꽤 됐어요. 그래서 촬영을 급작스럽게 하게 됐어요. 첫 번째 촬영을. 첫 번째 촬영이 뭐 그림을 그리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잘 그려지고 있는지 모르겠고 그냥 뭐 평소에 그리던 대로 그냥 감 따라 그리고 있습니다. 아 맞아. 뭐가 답답해서 촬영을 하고 싶었냐면요. 이거는 뭐 초보 유튜버들한테는 댓글이 사실은 잘 안 달리더라고요. 근데 너무 악플 달지 마시고 <laughs> 궁금해서요. 궁금해서. 남자와 여자는 다르다고 합니다. 물론 제가 82년생이니까 결혼을 했겠죠, 여러분. 근데 저희 신랑이 그냥 단단하게 이야기하면 사람이 너무 좋아요. 그게 너무 좋은 사람이어서 결혼을 했고, 근데 이렇게 남한테 너무 다정한 사람들 있잖아요. 집에 오면 좀 무심한 것 같고, 약간 그런 스타일이고, 남한테 막 보증 서줄 것 같은 사람, 그런 스타일이에요, 저희 신랑은. 그래서 인맥도 넓고 뭐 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아요. 저처럼 이제 이렇게 그림 그리는 폐쇄적인 스타일은 아니니까. 극과 극이 만나서 결혼을 했습니다. 나중에 결혼 연애 스토리도 한번 풀어볼까요? 나름 재밌어요. <laughs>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희 사람 좋은 저희 신랑이 아는 형이 있어요. 근데 그 형은 사업을 크게 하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망하기도 하고 뭐 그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참 약간 아, 이거 0.2라 이렇게 하면 못 쓰는데, 짜잔, 저에겐 0.3이 있습니다. 0.3이 더 나을 수 있겠다. 아무튼 그런 형이 있어요. 그래서 어쩔 때는 도망도 다니다가 어쩔 때는 뭐 병원에 있기도 하고 뭐 아무튼 좀 그런 분이에요. 그런 분이 이제 사업하는 분이니까 뭐 이런저런 일을 합니다. 근데 결정적으로 자기 명의로 약간 신용불량이 돼 있어서 아무것도 있지 않아요. 그래서 모든 걸 남의 명의로 하다 보니까 얼마 전에 이제 차를 써서 하는 이렇게 아무튼 잠깐 사업을 할 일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 저희 신랑이 자기 명의로 트럭을 두 대 뽑아줬어요. 물론 트럭을 본인이 돈을 내진 않았다고 했어요. 그것도 어떻게 알다 보니까 고지서가 날라와서 보게 됐는데, 그래서 한 6개월 일이니까 6개월 정도만 지나면 바로 정리해 주겠다. 그렇게 나중에 알게 됐는데 이야기를 해서 뭐 알았다. 끝나고 정리해줘라. 이제 그렇게 하고 넘어갔어요. 근데 6개월, 그러니까 그 사업을 해야 되는 기간이 다 끝나고도 계속 고지서가 날라왔어요. 교통 법규 위반, 뭐 차량 점검, 누락, 막 이런 거 그냥 계속 날라왔어요. 그래서 계속 이야기했죠. 너무 거슬리니까 정리해주라. 응? 남의 명의로 차를 갖고 있으면 사고 위험도 있고 걱정되지 않느냐. 그랬어요. 계속 이야기를 했는데 저희 신랑은 형이 아직 이게 폐차할 수가 없어서 그런다. 뭐 정리할 수 없어서 그런다. 좀 기다려주라, 기다려주라. 그게 한 5년 정도 걸렸어요. 5년입니다. 폐차할까지. 그래서 드디어 폐차를 했다고 제가 기뻐했죠. 아, 이제 정리했냐고. 아유, 이제 정리됐나 보다. 근데 얼마 전에 또 고지서가 하나 날라왔어요. 근데 신랑 명의 차가 아니에요. 차량 번호도 아니고. 그래서 이 차는 무슨 차냐 신랑한테 물어봤죠. 그랬더니 신랑이 처음에 이야기를 안 하는 거야. 그래서 뭐냐 다시 계속 물어봤더니 그 차를 폐차하면서 형이 차가 없다 그래서 자기 명의로 또 차를 뽑게 해줬대요. 근데 이제 뭐 그분을 뭐 엄청 뭐 이렇게 한 게 아니라 그분은 본인 명의 아닌 차들이 많아요. 막 비싼 오토바이도 있고 우리 그냥 일반인들은 보지 못한, 뭐 저는 차종 잘 모르니까 그런 희귀한 차들 뭐 보일 때마다 뭐 바깥하고 올 정도로 그렇게 많아요. 근데 그 차가 다 본인 명의가 아니랍니다. 제가 그런지를 알고 있는데 차가 없었대요.
차가 없었대요. 형이 차가 없어서 해줬었대요. 근데 저는 너무 납득이 안 가기도 하고, 이제 더 화나는 거는 분명 처음에 했을 때 금방 정리하기로 하고 5년이 걸렸잖아요. 그리고 겨우겨우 해서 정리를 한 거잖아요. 근데 이번에도 전혀 명의를 빌려서 차를 해주면서 아무 의논도 없이 했다는 거. 제가 결혼하고 살아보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부부 사이라면 신뢰할 수 있게 무슨 결정을 내리거나 이럴 때는 이야기를 해주고 의논을 해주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모르고 있는 상태에서 나중에 뭔가 딱 나왔을 때 이거는 그게 사건 사고가 되든 안 되든을 떠나서 굉장한 배신감 그리고 불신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근데 결혼 생활이라는 게 무처증, 의부증도 마찬가지지만 처음에는 작은 걸로 인해서 시작되잖아요. 큰일 말고 작은 일. 작은 일을 의심하다 보면 이것도 의심스럽고 저것도 의심스럽고 그러다 보면 또 어쩌다 보니 뭐가 하나가 딱 맞아떨어져서 거봐, 너 이럴 줄 알았어. 이렇게 맞아떨어지는 게 여러 번 생기게 되면 어떨까요? 이제 신뢰는 다 깨진 거죠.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같이 살아간다는 게 굉장히 피곤한 일 아닐까 생각해요. 저는 그러거든요. 남자가 바람 필까봐 의심스럽고 여자가 바람 필까봐 의심스럽고, 아, 바람 폈다? 아, 확신이 든다. 그래서 그렇다 하면 막 의심하고 쪼고 막 쫓아다니고 막 그러는 것보다는 저는 깔끔히 정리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저는 그래요. 그런 스타일이어서 그러니까는 웬만한 일은 참자, 넘어가자 이런 스타일인데, 제가 그래서 아무튼 차, 봉고차 아니 트럭 일도 5년을 참았어요. 솔직히 거기서 날라올 때마다 정말 거슬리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분 앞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분이기 때문에 솔직히 무슨 일이 생기면 어떤 책임도 지지 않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저는 솔직히 그것도 무섭기도 하고 그래서 빨리 정리를 했으면 했는데 또 차를 했다고 하니까 더 이상 뭐 싸울 의지도 안 생기고 뭐 싸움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답답하고 숨이 안 쉬어지는 현상이 있는 것도 있어요. 차라리 뭐 말을 해서 대판 싸우고 뭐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런 사람 있잖아요. 그만해라. 그만해. 뭐 이렇게 끊어버린 스타일? 그럼 어떻게 돼요?
차라리 말을 하고 넋두리를 하더라도 이제 여자들은 그냥 몰라요. 남자분들은 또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여자분들은 그렇잖아요. 들어주면, 그리고 말을 하면, 그리고 마지막에 너 속상했겠다, 미안하다, 진심 어린 이런 사과, 응? 그리고 앞으로는 정말 안 그렇게 뭐 이런 따뜻한 말이면 대부분 여자분들은 풀리지 않나요? 저는 그래요. 근데 약간 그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아, 남자가 그럴 수도 있지. 막 약간 그런 스타일. 아, 금방 해결해 준다 그랬어. 아무 일 없어. 걱정하지 마. 보험 잘 들었어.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게 넘어가려고 하니까 저는 싸우려는 의지보다는 솔직히 너무 숨이 막혔어요. 그래서 그때 이 숨이라는 튜브를 만들었죠. 아, 내가 좋아하는 그림을 그리든 뭐 만들기를 하든 하면서 그냥 누가 보든 안 보든 뭐 구독자가 있든 없든 <laughs> 댓글이 있든 없든 쉬엄쉬엄 그러면서 좀 숨을 쉬어봐야 되겠다. 그리고 지금처럼 난해하잖아요. 여자는 이해 못하는데 남자는 이해한대요. 남의 명의로 차를 빌려줘도. 응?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저희 신랑 약간 이렇게 다툴 때 하는 말이 있거든요. 네가 이해를 못하는 거다. 어? 남자들은 다 이런다. 뭐, 다 이런다? 다 이 정도는 다 이해하고 남들은 더 한다. 어? 나 정도면 너무 잘하고 있지 않냐? 막 이런 식의 말로 이렇게 얼버무린다고 해야 되나요? 마무리 지으려고 해요. 근데 이제 저는 그게 솔직히 못마땅할 때도 있고, 뭐 이제 나중에 넋두리를 더 하겠지만 <laughs> 저 웬만한 거 잘 참는 편이에요. 싸우는 걸 원체 싫어해서. 근데 이렇게 되면 전의상실이라고 해야 되나? 전의상실인가요? 그 싸울 의지마저도 없는 그 자포자기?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냥 그 얼마 전에 제 글귀에 그게 나왔더라고요. 부부 같이 살잖아요. 근데 혼자 살면서 외로운 건 당연한 거니까 괜찮은데 부부가 같이 살면서 외로움을 느끼는 거는 정말 외롭다고 느낀대요. 왜냐면 같이 있는데 혼자 있는 것보다 더 외롭다고 느낀대. 저는 솔직히 그 말에 동감하거든요. 저는 저희 신랑이랑 있을 때 약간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아요. 왜냐면 너무 외향적이고 주변에 사람도 많고 또 잘 챙겨요. 다른 사람을. 그러다 보니까 또 다른 사람들도 많고 친한 사람도 많고, 그러니까 폐쇄적인 저에 비해서는 참 많아요, 사람이. 그러다 보니까 아, 이 사람한테는 나는 그냥 뭐 필요 없는 존재인가? 이런 느낌?
그 여자들은 그 사랑받아야지 뭐 예뻐진다? 뭐 사랑받아야 된다? 사랑받을수록 이렇게 그런 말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 말이 틀린 말은 아니거든요. 남자는 존중. 나 이런 대단한 남자야. 막 이런 느낌을 받게 해주는 게 좋은 거고, 여자는 아, 내 남편이 나를 사랑해주고 있구나. 아니면 내 애인이, 내 남자친구가 그런 느낌을 받았을 때 행복하다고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저는 그냥 그런 느낌 별로 못 받아요. 왜냐면 너무 외향적이고 밖에서 너무 잘 챙기고, 당연히 밖에 사람들은 내가 챙겨야 할 존재고 집에 있는 사람은 그냥 편하니까 라는 생각? 근데 나중에 제 연애사? 연애사? 아무튼 결혼 스토리를 이야기하면 이해하실 수 있어요. 저희가 굉장히 오래 본 사이거든요. 애인으로 오래 봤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런 사람 있잖아요. 오래 보았는데 어쩌다 보니 연인도 되고 결혼도 하게 된 그런 케이스예요. 그래서 더 그럴 수도 있어요. 옛날에 어떤 모습으로 있었던지 어떤 모습이었던지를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만큼 알았는데도 다른 모습이잖아요. 솔직히 결혼하면. 그래서 이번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5년을 참았는데 폐차하고 새로운 차를 또 명의를 빌려줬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지나다 이 튜브를 보시게 된다면 <laughs> 특히 남자분들이 볼 일이 흔하지 않죠. <laughs> 아니면 여자분들. 낑낑대는 우리 강아지들이 있네요. 아무튼 궁금하긴 해요. 댓글 한번 달아주시면 안 될까요? 구독, 좋아요도 좋죠. <laughs> 구독, 좋아요가 생기면 기분이 겁나 좋아요. <laughs> 그냥 전 재미삼아 지금 튜브를 하고 있는데, 그냥 구독자가 생긴다는 거는 그냥 누군가 나를 봐준다? 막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요? 그래서 그것도 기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의견을 한번 주시면 안 될까요? 저희 신랑처럼. 저희 신랑 말만 따라. 네가 이해를 못하는 거다. 어? 남자들은 다 이해해. 어? 아는 형이, 친한 형이 그런다는데 해줄 수도 있지. 보험 잘 들어져 있는데 무슨 사고가 나냐. 그건 네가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는 거다. 그게 왜 안 좋은 일만 그렇게 생각하냐. 나는 의견이 맞는 건지, 제가 과민이어서 이러는 건지. 지금은 그때 감정보다는 한풀 꺾였어요. 사실은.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촬영을 했고, 오늘은 사실은 다른 것 때문에 열받아서 <laughs> 카메라를 킨 거였거든요.
그때는 막 숨이 컥컥 막히고 그냥 그랬어요. 참, 진짜 이런 남자랑 계속 살아야 되나 싶기도 하고, 그냥 그런 마음 있잖아요. 아, 같이 살면서도 이렇게 외로운데, 응? 내 말이라고는 일도 안 들어주는데 내가 굳이 이렇게 해야 되나? 막 그런 절망감 같은 마음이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근데 서운함을 넘어선 자포자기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이제 싸우기도 싫어. 그래, 넌 두 번이나 내 말 안 들었지? 아예 말 들을 생각이 없구나. 응? 물어보지도 않네. 의견 아예 들어보지도 않아. 응? 내가 그렇게 싫다고 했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뭐 이런 마음 있잖아요. 그 상태였어요, 솔직히. 그래서 신랑한테도 굉장히 싸우기 싫어가지고 그냥 몇 마디 하고 말았는데, 그때 아무튼 이 숨으로 이름으로 튜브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아마 앞으로 그냥 저는 이게 사람을 많이 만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지금 보시다시피 폐쇄적 그런가는 일적인 거는 이야기를 하는데 깊이 사람을 뭐 만나고 막 술 마시고 놀고 막 이런 스타일이 못 돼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저의 약간 숨 쉬는 공간이 될 거예요. 넋두리? 뭐 짜증이 될 수도 있어요. 제가 아무튼 욕을 어렸을 때 끊었거든요. 욕을 잘 못해요. <laughs> 어렸을 때 너무 욕을 잘했을까요? 아니요, 욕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욕을 살짝 어렸을 때 일찍 끊었습니다. 그냥 욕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아무튼 들어서 욕을 일찌감치 끊었어요. 그래서 남이 화나게 하면 잘 참아요. 사실 화병 날 정도로 잘 참아요. 근데 저희 신랑이 참 그런 욕을 재밌게 잘해줬어요. 연애할 때 막 속 시원하게. 근데 그게 좋았었나 봐요. 시원하고. 그게 강점이어서 결혼을 했죠. 근데 결혼하고 보니까 이 성격 때문에 욕도 못하고 이러고 있네요. 아무튼 여기는 제가 이렇게 넋두리를 올릴 거예요. 응? 댓글 의견 한번 줘보세요. 어? 구독은 싫으시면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응원차? <laughs> 그냥 궁금해요. 저만 이렇게 상실감과 좌절감이 느껴지는지, 배신감이 느껴지는지 그냥 털털 털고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면 되지 않냐? 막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오늘은 그냥 샤프만 이용해서 짠! 0.3입니다. 이거 좋아요. NC나 막 이런데 팬시 판데 가면 대부분 있고 상당히 고가예요. 18,000원, 20,000원 정도 해요. 근데 제가 보여줄까요? 착! 보통 이게 안 들어가죠. 휠 수 있는데 놔두면 착! 나옵니다. 그냥 이게 장점이고요. 이게 0.3이고요. 0.5는 됐고 0.7? 0.7 좀 특이하죠. 0.7도 있어요. 0.7도 한번 써볼까요? 이제 문구 홍보로 넘어갔어요. 문구 홍보 아니고요. 저는 그리기 좋아하니까 이런 좀 그리기만 좋아하는 건 아닌데 이런 거 이렇게 나무 그림 같은 거 그려가지고 좀 이렇게 엽서식으로 만들어가지고 선물할 때 주는 경우도 있어요. 잘 그리지 못하는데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구입합니다. 이게 처음에는 하나만 샀는데 너무 짱짱하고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0.7이고요. 0.9, 9, 9는 연필 같죠? 이것도 샀답니다. 뭐 이런 식으로. 9는 좀 제가 가는 걸 좋아해서 잘 안 써지는데 그림 그릴 때 한 번씩 종종 편하게 그릴 수 있고 최근에 산 거 0.2. 0.2 놀라운 사실, 이게 뭔지 뭐 이해 못했는데 보통 샤프를 착, 착, 착 나올 때까지 하고 쓰잖아요. 그럼 얘는 너무 심이 가늘어가지고 끊어져요. 그러니까 한 번 눌러서 심이 밖으로 안 나온 <laughs> 상태에 써야 된답니다. 그냥 저 처음에 몰랐었어. 한번 이야기해드릴 거 0.2 처음 봤거든요. 아무튼 숨튜브는 제가 이렇게 넋두리를 하는 공간이고요. 대충 여기까지만 그릴 거예요. 그리다 스트레스 받기 싫으니까. 짜잔! 한번 보여드릴까요? 보이시나요? 지금 위에다 제가 해가지고 요런 느낌? 요런 지금 위에서 이렇게 찍었거든요. 괜찮은가요? <laughs> 아무튼 여기는 제가 숨쉬는 공간이에요. 여러분들 같이 숨 쉬어요. 넋두리 하면서 말할 공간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laughs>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뿌잉뿌잉. 이거 우리 아들이 잘하는 거. 안녕.